잠언 17장의 이야기들을 잘 살펴보면 이런저런 이 격언과 같은 이 짧은 잠언들이 여러 가지로 이렇게 뭉쳐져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말씀을 이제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 전체적인 구조를 해석하고 또 잠언의 전체적인 이 한 장에 담긴 메시지를 찾으려고 상당히 노력을 했는데 그게 생각보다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또 생각만큼 그렇게 재밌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이제 이 잠언이라는 이 특성이 이 편집에 의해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시간에 의해서 만들어진 말들, 하나님과 인생과의 시간에 의해서 만들어진 말들이기 때문에 그것을 차곡차곡 차곡 모아놓은 일종의 이 책장과도 같은 그런 책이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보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언제서부터는 이제 말씀을 읽는 것을 좀 바꿨습니다. 어떻게 바꿨냐면 제가 읽다가 <laughs> 은혜되는 구절이 있으면 그 구절을 가지고 여러분하고 나누면서 그 구절에 담긴 얘기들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나누는데요. 오늘 제가 읽으면서 눈에 유독 들어왔던 이 말씀, 바로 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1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예, 가족에 관한 이야기죠. 마른 떡 한 조각만 있어도 화목하는 게 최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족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은 굳이 우리가 얘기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가족에서 모든 것이 시작되기 때문인데 우리 인생의 가장 목표라고 할 수 있는 행복이라는 것조차도 사실 가족에서 거의 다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가족으로 모든 것이 다 귀결지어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자, 그러면 우리 안에 있는 그 가정, 우리 형제, 자매, 부모, 자녀 이런 이 구성원들이 모인 이 가정이 정말 이 진정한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라고 얘기했을 때 오늘 성경은 필요치 않은 것을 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가정에 도움이 안 되는 일을 하지 않으면 그러면 가정이 행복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가정의 행복을 이야기할 때 첫 번째로 말하는 것이 바로 돈이죠. 돈.
특별히 1절에 나온 제육이 집에 가득하다라는 말은 이 화목제물을 뜻하는 말이에요. 이 제사가 여러 가지, 5가지 제사가 있었는데 그 중에 화목제라는 제사는요, 하나님과 우리 인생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드렸던 제사입니다. 그래서 이 제사는 좀 특별한 이 식후 행사가 있었는데요. 제사를 다 드리고 나서 남은 고기들을 그 제사를 드린 모든 사람들이 함께 나눠 먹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한 예배 공동체고 한 형제 자매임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께 우리가 화목하게 되었더니 우리 가정과 우리 인간과의 관계가 화목하게 되었다. 이것을 이제 나타내기 위해서 이 화목 제사를 드렸는데요. 그래서 화목 제사를 많이 드리면 많이 먹겠죠. 근데 그 화목 제사 때 드리는 그 고기가 많을 만큼, 여러분 지금도 우리가 고기를 먹지만 고기가 막 흔한 시대는 아니었지 않습니까? 예전만 해도. 이 당시 3,000년 전만 해도 더 그랬을 텐데요. 그 고기가 많다는 건 되게 잘 산다는 집안이죠. 잘 사는 집안에 우리 생각하기에는 아유, 그럼 얼마나 좋아. 화목제를 매일 드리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또 화목제물을 같이 띄어먹고 그럴 수 있는 여유가 있을지 모르지만 정작 마음의 여유는 없어서 맨날 다투는 그 집을 이제 표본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이게 행복한가? 이렇게 살고 싶니? 그렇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그래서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는 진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떻게 화목할 수 있느냐, 우리가 어떻게 자녀와 부모 혹은 형제와 자매 이 간에 어떻게 화목할 수 있느냐, 그리고 부부 간에 어떻게 그 관계를 좋은 관계로 이어갈 수 있느냐, 이게 사실 우리의 행복의 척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확실한 것 하나는요, 돈은 아니라는 거예요. 돈은. 우리 함께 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지금 이 슬기로운 종, 지혜 있는 자와 주인의 아들, 지혜 없는 미련한 자를 대조를 하고 있는데요. 슬기가 있고 지혜가 있는데 신분은 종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종이니 뭐 슬기가 있고 지혜가 있어서 뭐 하겠어? 요즘을 안 하는 흙수저 중에 완전히 흙수저인 사람, 머리만 좋으면 뭐 하겠어? 아니면은 그 마음속에 지혜로움만 있으면 뭐 하겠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집이 엉망진창이 돼도 돈이 최고지. 나는 차라리 시끄러운 집안에 금수저 물고 태어날 거야. 뭐 이런 생각을 하는 청년들도 요즘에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오늘 2절에 보면 그 분명한 그 끝을 알 수 있는데요. 지혜와 슬기. 그 지혜라는 것은 화목해 하는 지혜겠죠. 그 화목하게 하는 지혜는 어떻게 해요? 신분 고하와 계급 고하를 따지지 않습니다. 그 가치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돈이 있건 없건 그 문제에서 떠나서 바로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실 뿐만 아니라 귀한 가정을 만들어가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있는 돈은 뺏기고요. 없는 돈도 지혜로움을 통해서 얻게 된다. 이 소리는 머리가 좋아서 돈을 많이 번다는 소리가 아니라 그 지혜의 가치가 그만큼 훨씬 크다는 소리인데요. 가정 안에서 정말 가정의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누군가 그 지혜로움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형제 자매와 부모와 자녀와 부부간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화목을 이룰 수 있도록 도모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요. 그래서요, 우리가 그 가정 안에서 지혜로움을 우리가 나타내고 지혜를 통해서 가정을 화목하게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여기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 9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가정을 화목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이 지혜의 행동 중에 최고의 행동은 좋은 말을 하는 거예요. 사실 가정의 모든 일들은 말로 시작해서 말로 끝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말 한마디 잘못한 것이 평생의 가슴에 못으로 대못으로 남고, 반면에 말 한마디 잘해서 그가 있는 대못이 갑자기 뽑히는 경우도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을 하게 되지요. 특별히 지혜로운 말, 가정을 살리는 말은 오늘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 허물을 덮어주는 말입니다. 허물을 덮어주는 말이라는 것은 죄를 지었는데 죄를 안 지은 것처럼 못 보고 지나가라는 소리는 아닙니다. 어떻게 죄 지은 것을 그냥 우리가 몰래 덮고 갈 수 있겠어요? 그것은 아니죠. 여기서 말하는 허물은 이미 죄를 용서를 구하고 죄에 대해서 깊게 뉘우친 사람, 하지만 그 과거가 있어서 사람들 앞에서의 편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 사람을 뜻하는데요. 마치 우리가 주일날에 보았던 이 바울과 같은 사람, 바울은 얼마든지 가능성이 있고 얼마든지 하나님 안에서 쓰임받을 수 있는 능력이 있었지만 이 과거에 그의 이 경력, 나쁜 경력 때문에 사람들의 외면을 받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바로 바나바라는 사람이 그의 마음을 알아보고 허물을 덮어주고 그를 세워줌을 통해서 그 과정 속에서 바울이 바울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요, 진짜 지혜로운 말은, 가정을 화목하게 하는 지혜로운 말은 다시 기회를 주는 말이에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너 옛날에 나한테 이랬어. 내가 잊지도 않아. 몇 월 며칠 몇 시 나한테 어떻게 어떻게 말했고. 그 말을 평생 갖고, 예, 틈만 나면 있는 대로 다 얘기를 하고, 그래서 평생 동안 왼수처럼 지내느니, 예, 그거 하고 차라리 그 말에 대한 부분들을 어느 정도 이 변화되는 모습을 보면 지워버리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우리가 하나님처럼 이전 것은 잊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자비와 은혜로 사람을 감싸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면 다시 살아나거든요. 바로 가정의 평안은 돈이 아니라 이런 지혜롭고 인자한 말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보게 됩니다. 더불어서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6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화니라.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화니라.
이 이야기만 딱 보면은 애를 많이 낳아야겠다, 애를 많이 낳는 게 하나님의 축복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손자가 많으면 뭐합니까? 자식이 많으면 뭐예요? 맨날 싸우고 맨날 사고치고 맨날 뭐 여러 가지 이상한 짓거리나 하면 그 손자나 자식이 아비의 영화며 또한 이 할아버지의 면류관이겠습니까? 아니죠. 여기서 말하는 분명한 이 손자, 이 자식이 영화인 이유는 돈이 아니라 지혜로 양육된 아이들이에요. 지혜로 양육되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한 세상 가운데 화평케 하며 또한 근면과 성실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자녀, 그 손자가 바로 자기의 아비의 얼굴을 빛나게 하고 어머니의 얼굴을 빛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아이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될까? 유대인들은 물고기를 잡아주지 말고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물고기 잡는 법 가르쳐주기 위해서 걔네가 어떻게 하느냐? 제가 미국에 가서 유대인을 만났더니요, 어릴 때부터 경제를 가르쳐요. 신기하죠? 어릴 때부터 뭐 주식도 가르치고 이런 다 그런 걸 가르치더라고요.
그 한 1학년 되는 이런 애들을 데리고, 그리고는 걔네들이 그런 경제 원리를 배우니까 나중에 어떻게 하냐면 이 학교에 가서 딜을 해요. 딜. 얘는 좀 수학이 딸리고, 쟤 보니까 영어가 좀 딸려요. 그럼 어떻게 하냐? 이 수학이 딸리는 유대인이 영어 조금 못하고 수학 잘하는 애를 찾아가갖고, 야, 내가 너 수학 가르쳐 줄 테니까 너 나 영어 가르쳐 줘. 이렇게 1학년, 2학년 애들이 <laughs> 딜을 해요. 어렸을 때부터 그런 경제관념을 가르치더라고요. 여러분, 그러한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아이들에 대한 양육의 과정이 있어요. 그건 뭡니까? 지혜를 가르치는 거죠. 그 지혜는 뭡니까? 은혜 받는 법을 가르치는 거예요. 세상을 살아가는 법은 우리의 손과 우리의 주먹 믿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갈지를 아이들에게 가르치는 것만큼 가장 지혜로운 교육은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의지하는 법, 하나님 신뢰하는 법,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에 합당한 삶을 우리가 가르친다면 이러한 자녀들은, 이러한 손자들은 당연히 면류관이고 영화로울 수밖에 없다. 오늘 성경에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렇게 아이들을 지혜롭게 은혜로 사는 법을 가르치기 위해서는 아버지, 어머니가 먼저 선생이 되어야겠죠. 그러니까 아버지, 어머니는 애들이 자랄 때만 선생이 아니라 평생 선생이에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의 아버지와 어머니의 모습이 잊혀집니까? 우리 삶 속에서 어떤 어떤 모습이 있고 어떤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그때마다 아버지 어머니 얼굴이 제일 먼저 떠오를 때가 많아요. 그 떠오를 때 제대로 된 길을 보여줄 수 있는 아버지 어머니라면 최고의 선생, 최고의 교사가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아이들에게 최고의 교사가 되기 위한 이 지혜를 정말 가르치기 위한 이 아버지와 어머니는 어떤 마음이어야 될까요? 저는 두 가지 얘기를 하면서 마치고 싶은데요. 우리 13절의 이야기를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악으로 악을 갚는 게 아니라, 그렇죠? 선으로 악을 갚는, 선으로 악을 갚는. 그래서 자기 마음에 있는 선함을 잃지 않는 삶을 보여줘야 돼요. 선이 뭡니까? 좋은 것이죠. 좋은 것은 뭡니까? 하나님이죠.
그러니까 어떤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을 마음속에서 잊지 않는 모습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야겠다. 세상에서는 하나님 잊게 만드는 일들이 많죠. 우리를 분노하게 만들고, 우리를 화나게 만들고, 우리를 막 정말 엉망진창으로 만들고, 그러한 속에서 어떻게 돼요? 겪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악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왜 우리가 말씀 묵상합니까? 왜 우리가 기도합니까? 악한 마음이 우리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도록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나가게 되는 거죠. 주일 모여서 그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선의 샘물에 가서 생수를 기르는 그 작업을 통해서 우리를 씻겨내는 것이 그래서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악을 악으로 갚는 세상을 애들에게 가르친다면 아이들은 잔혹한 세상을 먼저 배울 거예요. 하지만 악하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선을 잃지 않는 삶을 가르친다면 아이들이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지인지 정확하게 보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죠. 우리 오래 살아서 뭐 하겠습니까? 우리가 또한 뭐 많이 가져서 뭐 하겠습니까? 하나님 이루면 다 쓸모없는 것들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모시고 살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 선의 삶을 우리가 지탱해 나간다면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아이들은 당연히 배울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저는 또 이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되는 것이 바로 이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우리 함께 14절의 말씀을 읽고 마무리해 볼까요? 시작! 다투는 시작은 둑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즉.
다툼의 시작은 뚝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보세요. 처음부터 갑자기 터지는 댐은 없어요. 뚝은 없어요. 뭔가 조금 새기 시작하다가 그 새기 시작하는 것이 점점 심해지면서 봇물 터지듯이 확 터져버린 겁니다. 그럼 이게 무엇입니까? 징조와 전조라는 게 있어요. 그건 뭐예요? 어떤 다툼이나 어떤 삶의 위기나 어떤 삶의 여러 가지의 어려움이 닥치기 전에 분명히 사인이 우리에게 온단 말이죠. 그런데 사람들이 그 사인을 잘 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뚝이 무너지게 되는 거죠. 인생의 뚝이 무너지고 가정의 행복의 뚝이 무너지고 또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이 선한 이 관계의 뚝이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미리미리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돼요. 미리미리 볼 수 있는 눈은 어디에서 오겠습니까? 겸손함에서 오고요. 왜냐하면 겸손하니까 자기 자신을 그렇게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매일매일 돌이키는 마음에서 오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은 경험이 많아지고 경험이 많아지면 세상이 웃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진짜 나이가 제대로 먹으면 진정한 어른이 된다는 것은 머리가 숙여지는 것이고 겸손해지는 것이고 자기의 잘못을 빨리 인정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만큼 빨리 돌이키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나이가 든다는 것은 우리가 권위를 갖게 된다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 앞에서 더 경외를 배워가게 되는 거고요. 우리의 마음이 유연해지고 유순해진다는 것은 이 성경을 통해서 계속 잠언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아이들에게 가장 좋은 이 교사의 모습, 이 부모가 교사된 모습은 뭘까? 아닐 때 빨리 돌이키는 거예요. 아, 우리 아버지도 그때 그렇게 있었었는데, 그때 이렇게 이렇게 아버지가 마음을 고쳐 먹으셨어. 우리 어머니가 그때 그러셨는데 그때 이렇게 이렇게 마음을 또 돌이키셨어. 여러분, 그게 아버지가 잘했던 것, 어머니가 잘했던 것보다 잘하려고 자신의 삶을 다시 되돌아 보여주는 것을 보여주는 게 훨씬 자녀들에게 커다란 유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늘 말씀을 살펴보는 것처럼 진정한 지혜를 가지고 선을 추구하면서 또한 자신의 겸손함을 가지고 삶 속에서의 궤도를 매일매일 수정해가면서 겸손의 모습을 가지는 이러한 부모가 정말 이 자녀들을 제대로 이 가이드를 할 것이고요. 그리고 주님 안에서의 화목한 가정, 행복한 가정 이룰 수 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6월 한 달 이러한 화목들이 우리 가정 가운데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